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화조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퍼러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예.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알겠습니다.
적 프로토스 발견.
마음대로 하세요. 라자. 예, 예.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대장. 시키면 해야죠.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예, 알았다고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여기 뭐 있는데요? 에이, 깜짝이야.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부속 건물 준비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부속 건물 완성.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은 접근할 수 없음. 박멸하겠음.
알겠습니다.
전진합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상황은?
파괴드론 배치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야, 무슨 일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파괴드론 출격 중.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파괴 공작 개시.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예.
업그레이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진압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확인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치료 진행 중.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유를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완벽합니다. 증산도 장전
상황은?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완료. 조심, 곧 핵이 떨어질 거야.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밤까마귀 가동. 출동 가능.
업그레이드 완료.
지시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먹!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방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해방의 시간이 왔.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건설로봇
이동 중.
명령 대기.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사령관님. 이동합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주먹!
밤까마귀 가동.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개시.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노바.
뭘 도와드릴까요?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상황은?
가끔은 궤도에서 핵을 떨어뜨리는 게 답일 때도 있지. 뭘 도와드릴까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개시. 적 발견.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을
대기 중. 비행 경로 설정. 완벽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비행 경로 설정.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개시.
부르셨나요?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작전 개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
방금 뭐라고 하셨?
전장 상황 검색.
주먹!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가 호위하겠음. 적병력을 물리쳐야 함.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프로답게. 이동 중.
적을 파괴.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상황은?
재생.
가고 있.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부르셨나요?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파괴드론 출격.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명령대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무엇을 원하시? 명령
상황은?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통제 권한 확인. 즉시 실행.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갑니다.
전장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명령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에 접근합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명령대로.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상황은? 이동 중. 작전 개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대응 시작이다.
명령 대기.
상황은?
아군을 도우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좀 부르셨나요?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예, 반드시 해내죠.
가끔은 궤도에서 핵을 떨어뜨리는 게 답일 때도 있지.
이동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작전
자유를 원하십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명령 대기 중.
상황은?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뭘 도와드릴?
여기는 노바.
밤까마귀 전장 명령을 내리십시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확인했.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주목!
전장 상황 검색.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상황은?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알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는 노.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전장 상황 검색.
여기는 노바.
시스템 이상.
지휘관 역할도 나쁘지 않은데?